안녕하세요. 전미애의 맛있는 이야기 전미애입니다. 저는 고양시에 살고 있고요. 오늘은 2018년 고양국제꽃박람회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4월 27일부터 5월 13일까지 고양시 일산 호수공원에서 한반도의 통일을 기원하는 국민적 염원을 담아 개최되었습니다. 운영 시간은요, 오전 9시부터 21시까지입니다. 장소는 고양시 일산 호수공원입니다. 행사 규모는 호수교 장면 입구에서 개최됩니다. 참가 규모는요, 36개국에서 참여를 했네요. 320개 기관과 업체가 참여합니다. 한반도 지도 5m 높이 꽃 조형물과 고양시 대표 수출 상품인 비모란 선인장으로 연출되었고요. 평화를 상징하는 대형 비둘기 LED 구조물이 행사장을 밝게 비춰집니다. 남북 정상회담, 유라시아 횡단 열차 등을 모티브로 화합의 정원을 표현하였습니다. 평화와 통일을 주제로 한 한평 정원에서는 시민들이 직접 디자인하고 시공한 미니 정원 10곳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호수공원 국기광장에는 500개의 바람개비로 만든 한반도 지도가 연출되었습니다. 또한 하늘광장에서는 관람객들이 평화의 메시지를 작성해서 달아보는 이벤트가 펼쳐집니다. 재단법인 고양국제꽃박람회는 따뜻한 평화의 바람이 꽃향기와 함께 대한민국에 퍼져나가기를 기원하며 이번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꽃박람회와 함께 고양전시관에 위치한 평화통일에 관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는 고양 평화통일 교육 전시관도 함께 관람하시기를 추천합니다. 폐막식 알려드릴게요. 2018년 5월 13일 고양국제꽃박람회장 안에 있는 특설 무대입니다. 세계문화교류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지개 양배추꽃, 초대형 호접란, 태극 장미 등 이색 식물들이 있고요. 국립원예특작과학원, 농림축산검역본부, 경기도 농업기술원 등 화훼 관련 기관의 홍보관, 세계 최고 화훼 작가의 플라워 공간 장식, 우리 꽃의 우수성을 선보이는 대한민국 우수 화훼 전시관, 국내외 화훼 업체에서 글로벌 화훼 트렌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사단법인 한국 프레스 플라워 협회가 참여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 프리저버드 작가협회, 피베르디 프랑스 플로리스트 등 대구광역시, 광명시 등 지자체의 문화관광을 만날 수 있는 시도 홍보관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경이로운 자연 경관을 꽃으로 새롭게 해석한 월드플라워 페스티벌, 웅장한 꽃벽으로 둘러싸인 폭포와 대지에서 피어나는 생명을 표현한 정원, 동화 속 세상을 담은 컬러풀 플라워랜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피노키오 등 동화 속 장면을 재현한 정원 궁금하시죠? 무지갯빛 아치, 미스트 분수 등 오감 체험 정원도 있습니다. 고향의 과거부터 미래까지 시간 여행 하실 수 있고요. 고향 하늘 꽃바람 호수가 있어 더 아름다운 호수 Fun and Love 포토존, 플라워 테마 가든 고양 온세미로 정원, 워터 정원, 자생화 정원, 파르파르디끼낀 다육 빌리지, 수국 포토존, 꽃으로 만든 주상절리, 베고니아, 암석원 등 10가지 품종 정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튤립 정원 좋아하시죠? 봄의 여왕 튤립 정원, 꽃길만 걸어요. Sky Flower Garden Party. 공연 무대는요, 두 개소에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꽃향기 무대, 신한류 무대. 시간은요, 평일 오후 1시부터 9시까지, 휴일에는 11시부터 9시까지입니다. 장르는요, 클래식과 댄스, 뮤지컬, K-팝 등이 있습니다. 유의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행사장 내 반려동물 동반 입장이 불가합니다. 36개월 미만 영유아는 개별 보호자 동반 입장 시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단 36개월 미만 영유아 단체는 개별 입장권을 구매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 고양국제꽃박람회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가족과 함께 고양시 국제꽃박람회 꼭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전미의 맛있는 이야기 전미애였습니다. 행복하세요.